화창한 오후, 오랜만에 피크닉에 나온 듯 이슬 씨 신이 났는데요.
올 때가 됐는데.
누굴 기다리나 봅니다. 아하, 남자친구와 데이트였군요.
오!
아, 자, 자기 미쳤어 진짜?
아니, 다짜고짜 미쳤냐니요?
사람들이 알아보면 어쩌려고 이래. 자, 빨리 이거 가려.
음, 아니, 나도 이런 데서 이런 거 해보고 싶었단 말이야.
하, 진짜 내가 자기 때문에 미치겠다 미치겠어 진짜. 다 자기를 위해서니까 덥고 좀 그래도 좀만 참아.
싫어! 답답하단 말이야.
아, 진짜 왜 그래. 안 돼. 그래서 조금만 참고. 아씨, 자, 안 되겠다. 자, 우리 이거 다 접자, 접.
어?
따라와.
남들 보면 안 되는 이유라도 있는 것인지 매번 데이트 때마다 이런 음침한 곳에만 찾아다니니 이슬 씨 기분 좋게 데이트 나왔다가 오히려 기분 망친 듯한데요.
어때? 여기가 훨씬 좋지?
근데 여기가 대체? 아, 스크린 골프장이었군요.
맨날 골프만 치자 그럴 거야? 내가 좋아하는 것 좀 하면 안 돼?
미안해. 내 마음 좀 이해해주라.
이해해줘야 하는 그 속사정이 뭔지, 혹시 골프를 잘 쳐 뽐내고 싶어 그런 것인지. 어랍쇼.
지금 야구해?
보다 못해 이슬 씨가 나섭니다. 아니, 이 정도 실력이면 골프 데이트를 고집할 이유가 없어 보이는데요.
그립 다시 잡아봐. 어, 잡았어?
어, 꼭 잡았어.
아, 오호라, 이런 이유였나요? 자연스러운 스킨십을 유도하는 걸 보니 이거 이거 민호 씨 엉큼한 구석이 있었습니다.
뭐를 그럼 오빠 스윙 한번 해. 알겠지?
아, 알겠어.
그런데 그때 누군가로부터 문자 한 통을 받는 민호 씨. 갑자기 당황하는 기색이 역력한데
얼른 나가자.
어?
어?
갑자기?
아, 빨리, 빨리, 빨리.
아, 뭐야? 갑자기 오빠 왜 그래?
아, 빨리 가.
뭔가에 쫓기듯 급히 골프장을 빠져나오던 그때 누군가 이들을 딱 막아섭니다.
맞죠? 맞네. 혹시 이슬 씨 맞죠? 와, <laughs> 시간 괜찮으면 저랑 차 한 잔만 할래요?
아, 절대 안 돼요. 할 말 있으면 나한테 말해요. 예? 우리 이슬이는 절대 못 만나요.
이슬 씨에게 접근하는 이 남자는 누구죠? 여자친구를 숨기려는 남자와 그런 남자를 긴장하게 만드는 또 다른 남자. 이들을 둘러싼 기막힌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참으로 영문 모를 데이트를 즐기고 돌아온 그날 밤.
들어가.
오빠,
어?
라면 먹고 갈래?
라, 라면? 아이, 우리 사귄 지 얼마 안 됐는데 너무 빠르지 않아?
아니, 무슨 생각하는 거야, 진짜. <laughs>
아, 아니, 나는 뭐 그냥 그렇다 얘기는.
완전 엉큼해, 어?
엉큼한 건지 순진한 건지 진짜 라면을 끓여 손수 이슬 씨 코앞으로 갖다 바치는 민호 씨.
이거
<laughs> 고마워. 오빠도 빨리 먹어. 내 입에 뭐 묻었어?
이때다 싶은 민호 씨, 입술에 자석이 붙은 듯 이슬 씨에게 다가가는데 그렇게 첫 키스의 역사가 이루어지려던 바로 그때, 에이, 누가 이리도 분위기 파악을 못하는 것인지.
이슬아, 나 갈게.
어?
무슨 연락을 받았길래 이런 걸까요?
문단속 꼭 잘하고, 어? 알았지? 갈게.
갑자기? 오, 오빠! 오빠!
무슨 큰일이라도 난 건지 정신없이 집을 나서는데 그가 불이 나게 달려간 곳은 같은 아파트의 다른 층수 아닙니까? 현관문 비밀번호를 누르는 게 한두 번 와본 집이 아닌 것 같은데요.
야, 너 좀 늦는다. 어?
아니, 이 사람은 얼마 전 이슬 씨에게 추궁되던 그 남자 아닙니까?
넌 안 되겠다, 오늘. 엎드려. 엎드려!
그런데 이 남자는 다짜고짜 민호 씨에게 왜 엎드리라고 하는 거죠?
야, 너랑 레벨이 안 맞는 여자 사귀려니까 막 정신이 오락가락하지? 어? 아무리 정신이 오락가락해도 계산은 제대로 해야 될 거 아니냐, 어? 내가 넣으라는 돈 왜 액수가 안 맞지? 어? 그 오락가락한 정신 내가 좀 차리게 해줘?
뭐 어떻게 할 건데요?
뭐, 뭐 어떻게 할 건데요? 이렇게 할 건데요? 미녀 프로골퍼 이슬. 알고 보니 동거하는 내현남 있다. 골프 훈련은 뒷전. 알고 보니 문란한 사생활.
아, 이슬 씨가 프로골퍼였군요. 그래서 지금 공인인 이슬 씨에 대해 괴소문을 퍼뜨리겠다 협박하는 겁니까?
퍼지는 거 한순간이야. 그러면 네 여자친구 인생 어떻게 되게요?
이 남자 협박 때문에 지금껏 숨어 다녔군요.
지금 뭐 하자는 거예요? 안 건드린다는 조건으로 내 집에 들어온 거잖아요. 다른 건 다 참아도 이슬이 건드리는 건 절대 못 참아요.
하, 요거 봐라. 야, 네가 못 참으면 어쩔 건데? 어?
자칫 이슬 씨의 선수 생활에 치명타를 입힐까 민호 씨는 이슬 씨를 지키려 이토록 당해왔던 것입니다.
네가 못 참으면 어쩔 건데? 물을 말아! 뒤져! 이씨.
다음 날
이 차가 이번에 저희 나온 신차입니다.
이야, 차가 아주 그냥 맨들맨들 삐까번쩍하네. <laughs> 사장님, 이거 한번 타봐도 되죠?
네, 그럼요.
오.
자동차 매장에 민호 씨를 대동하고 나타난 박병서.
이야, 차가 아주 그냥 멋있다.
갑자기 새 차를 뽑으려는 게 왠지 불안합니다.
우.
또 민호 씨를 괴롭힐 목적인 듯한데
야, 이 차 너무 잘 어울리네, 나랑. 사장님, 이 차 여기서 가장 비싼 차 맞죠?
네, 그렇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이 차로 계약할게요.
급기야 서류에 시원하게 사인하고 비싼 고급차를 앉은 자리에서 덜컥 계약하고 맙니다.
네, 되셨습니다. 사장님, 결제는 어떻게...
결제요?
아, 이슬 씨한테 좀 도와달라고 전화를 해야 되나, 내가?
아, 저, 저. 카, 카드로 할게요, 카드로. 아, 한 오 년 할부 되나요?
아, 그럼요. 당연히 됩니다. 네.
돼요? 되면 안 돼.
잠시만요.
결국 대놓고 돈 뜯긴 민호 씨. 칼만 안 들었지 강도가 따로 없네요. 매일이 살얼음판 위를 걷듯 불안한 생활이 연속이던 어느 날.
또요? 아, 그니까, 아, 그런 게 아니라요. 아, 이제 더 이상은 진짜 돈 나올 데가 없어서 그래요. 예? 여보세요? 여, 여보세요? 여, 여, 여보세요?
이것도 박병서의 협박 전화 같은데 갑자기 끊긴 전화에 기겁하며 민호 씨가 쫓아온 이곳은 스크린 골프장입니다.
이슬아.
오빠.
오, 왔어. 어떻게 골프 좀 잘 치나? 아, 난 영 적성에 안 맞네 이게. <laughs>
이슬아, 넌 나가 있어.
아, 왜 그래? 우리 프로님한테 개인 레슨 좀 받으려고 그랬는데, 어?
우리 이슬이는 안 만나기로 했잖아요. 저랑 얘기해요, 저랑.
에이. 우리 둘이 무슨 얘기를 해?
뭐해? 빨리 나가.
아니, 프로님! 아니, 한 수를 알려주셔야지.
이젠 하다하다 이슬 씨까지 인질로 잡다니.
뭐? 어?
갈수록 협박의 수위가 높아지니 이거 큰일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중년 여성이 뭔가를 보고 다급히 몸을 숨기는데, 아이고, 이슬 씨와 민호 씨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되지요. 아, 그렇다고 이게 뭐 얼굴 찌푸릴 만한 흉한 일은 아닌 것 같은데요. 이슬 씨가 들어가자 황급히 자리를 뜹니다.
야!
엄마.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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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야, 너 엄마 몰래 살림 차렸냐? 어? 저거 먹여 살리려고 돈 빌리고 다닌 거야?
아니, 뭔 소리야 갑자기.
이거 다 듣고 왔어, 이놈아. 너 삼촌이랑 이모한테 뭔 돈을 그렇게 빌렸는데, 어?
아, 참 말하지 말라니까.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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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마, 이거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냐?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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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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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일하러 가야 돼. 나, 나 갈게.
야야야야야야, 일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 목, 목, 목 아파요. 엄마, 엄마 아파요.
당장 따라도 안 와.
박병서의 협박에 친척들에게까지 돈을 빌린 겁니까? 그나저나 이거 큰일입니다.
아, 집안 꼴이 이게 뭐니 이게? 아,
요, 야, 벌써 구해왔냐? 야, 능력자네.
누구세요? 대체 누군데 남의 집에서 이러고 있는 거예요?
엄마, 내가 다 말해줄게. 어?
이야, <laughs> 어머니까지 나서실라고? 어.
뭡니까? 지금 그 말투는?
뭐긴요? 제 말투죠. 왜? 빚쟁이가 이 정도 말투면 양반 아닌가? 안 그래?
빚쟁이? 너 대체 뭐 한다고 이 사람한테 빚을 졌어? 아까 그 여자 때문이야?
요, <laughs> 야, 우리 엄마 눈치 장난 아니네. 어?
경찰에 신고하기 전에 당장 나가요!
뭐? 신고? 야, 적반하장도 분수껏 해야 될 거 아니야. 신고 해봐. 해봐!
경찰서죠?
이게 죽을라고 장난하나. 이.
이거 분위기가 점점 험악해집니다.
엄마, 우선 집에 가 계세요. 예? 내가 다 이따가 내가 나, 다 설명해 드릴게.
아니? 아니, 아니. 내가 비켜드릴게, 내가. 우리 엄마한테 잘 설명해드리고, 어? 어머니, 우리 아드님 집에서 편안하게 쉬었다가 우리 아드님 많이 도와줘야 돼. 알겠지?
어허, 인두겁이 얼마나 두꺼워서 사람이 이럴 수가 있는 것인지. 영자씨는 날벼락 같은 충격에 그저 주저앉고 마는데요.
어, 엄마, 엄마 괜찮아?
그리고 며칠 후 심상치 않은 일이 또 벌어지고 있었으니 박병서의 차에 이슬 씨가 타고 있는 게 아닙니까?
후회 안 할 자신 있지?
갑시다.
후회라니요. 이슬 씨에게까지 또 무슨 수작을 부리려고 이러는 것인지.
그 길로 박병서를 따라한 이슬 씨는 연락이 두절되고 말았습니다. 한 발 늦은 민호 씨가 뒤늦게 찾아다녀보지만 소용이 없습니다.
이슬아! 이슬아! 이슬아!
오빠, 내가 오빠를 사랑하면 할수록 오빠가 너무 불행해지는 것 같아. 그래서 떠나. 오빠, 사랑해.
대체 이슬 씨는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그렇게 며칠이 또 흘렀습니다. 어딘지 모를 외진 곳에 나타난 박병서와 이슬 씨. 분위기가 예사롭지 않은데요?
가자.
아니 여긴 이슬 씨에게 무슨 몹쓸 짓이나 안 할지 이거 걱정부터 앞섭니다.
사장님, 방 하나 주세요.
박병서 씨, 이슬 씨, 경찰입니다. 당신들은 지금 사기 혐의로 긴급 체포되는 겁니다.
제가 왜요?
연행하시죠.
아니 박병서야 그렇다지만은 이슬 씨는 왜 체포되는 거죠?
사장님, 방 하나 주세요.
박병서 씨, 이슬 씨, 경찰입니다. 당신들은 지금 사기 혐의로 긴급 체포되는 겁니다.
제가 왜요?
연행하시죠.
아니 박병서야 그렇다지만은 이슬 씨는 왜 체포되는 거죠? 이 사건의 전말은 보름 전으로 돌아가 한 스크린 골프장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자기야. 아니, 무슨 프로가 이래. 아니, 그러니까 자기한테 레슨 받는 사람들이 이렇게 떨어져 나가는 거야.
아이씨, 이거 골프채가 후져서 그런 거거든? 아, 돈만 안 급했어도 안 파는 건데.
자기야, 우리 돈 한번 벌어볼까?
어떻게?
자, 한 번 더 이쁘게. 하나, 둘, 셋.
바로 이슬의 미모를 미끼로 돈을 뜯어낼 대상자를 물색하기로 한 것입니다.
사실 씨와 씨는 연인 사이였습니다. 사채업자인 씨는 소개팅 앱을 통해 여자를 찾는 남자들을 타깃으로 삼아 사기를 치려고 씨와 공모를 하는데요. 그러던 중 연애에 서툴러 소개팅 앱을 통해 이성을 만나보려던 씨가 그들이 쳐놓은 덫에 걸리고 맙니다.
사귄 지 사흘 만에 이슬이에게 푹 빠져버린 민호 씨.
누구 왔나 본데?
아, 나 택배 올 거 있다, 참.
유민호 씨를 눈속임한 채 본격적으로 시작된 그들의 사기 행각은 이랬습니다. 사채 빚을 갚으라며 이슬을 협박하는 사채업자로 둔갑해 거짓 연기에 돌입했습니다.
야! 네가 내 연락 피하면 내가 못 찾을 줄 알았지? 어? 하... 이슬아! 아유, 야. 왜 그래?
따라와.
아니, 얼만데요?
당신 뭐야?
돈이 얼마냐고요? 내가 갚아줄 테니까 얼마인지 얘기해봐요.
오, 그래요?
씨는 도망가는 걸 미연에 방지하고자 아예 씨의 집으로 들어가 동거를 하게 되는데요. 빚을 핑계로 거액의 대출을 받게 하고 비싼 외제차를 카드로 긁게 하는 등 씨의 갈취 행각은 끝을 모르고 계속됐습니다.
똑딱똑딱 시간은 흘러가고 이자는 늘어갑니다. 야, 아니 그렇게 고민할 거면 네 여자친구한테 그냥 갚으라고 하든가. 아, 답답하네 진짜.
아, 예, 삼촌. 전 민호인데요.
왜?
아, 그, 다름이 아니라 저 돈 좀 빌려주실 수 있어요? 지금 바로요.
급기야 더 이상 대출받을 곳이 없자 친척들에게까지 돈을 빌리게 됐는데 했습니다.
씨가 사랑해서 떠난다는 식의 문자를 남기고 잠적하자 씨는 그 말에 넘어가 차마 경찰에 신고하지 못하고 그녀를 찾아 헤매게 되는데요. 하지만 씨 엄마인 씨의 끈질긴 설득 끝에 씨를 상대로 고소장을 쓰게 되고 결국 체포되고 맙니다.
아, 내가 간다고. 아, 좀 참.
이슬아, 이슬아. 이, 이슬아, 너, 너는 아니지? 이 사람이 시켜서 어쩔 수 없이 그런 거지?
저기요. 어? 그렇게 믿고 싶으면은 신고하지 마시던가. 돈은 돈대로 다 돌려받고 내 사랑까지 진실이길 바래?
뭐?
아, 좀 나. 야, 세상에 공짜가 어딨냐? 어? 네 주제에 능력 있는 여자 만나고 싶었으면 그 정도는 투자해야 되는 거 아니냐? 어? 내 말 맞지? <laughs> 어디서 날로 먹으려고 그래?
한 남자의 순정을 담보로 파렴치한 짓을 일삼고도 죄의식 하나 없는 이들. 믿음, 소망, 사랑 중 제일은 사랑이라 하지만 그 사랑마저도 온전히 믿어선 안 되는 것인지 참으로 씁쓸한 현실입니다.